BTV 부산방송은 구포역 인근 이면도로에 땅 주인이 주차장을 지어 주민 불편과 소방차 진입까지 막혔다는 내용 전해드렸는데요. 결국 지자체가 다른 부지를 매입해 도로를 확장하는 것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문제는 이 같은 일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지만 현황 파악조차 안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박재한기자입니다.
차량이 거북이 걸음으로 철로 옆 도로를 빠져나갑니다. 출동 중이던 소방차는 진입을 포기하고 결국 왔던 길로 돌아나갑니다. 도로 최대폭이 2.7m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인근 신축 아파트 공사로 인한 분진과 소음 보상 문제로 시공사와 갈등을 빚던 건물주가 자신의 땅 경계선까지 주차장을 만든 탓입니다. 북구청은 건물주와 협상에 실패하자 2억 2천여만 원을 투입해 반대편 철도 부지 일부를 사들여 최근 도로를 2배가량 넓혔습니다. 북구는 보도 이후 철도청 부지 일부를 매입해 24m 구간을 5.8m까지 확장했습니다. 차량이 교행하는 데는 큰 불편이 없어 보이지만 문제는 불법 주정차입니다. 주민들은 도로 확장의 효과가 반감되고 있다며 제대로 된 도로 개설이 필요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많이 편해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야간에 불법 주차 때문에 좀 애로사항이 좀 있더라고요. 사람들 지나가는 것도 그렇고 차도 밀리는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현재 요 동네 옛날보다는 아파트가 많이 들어서는 그런 추세여서 지금보다는 훨씬 앞으로 더 이제 복잡해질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취재진이 다른 도로를 살펴본 결과 특히 원도심을 중심으로 고시되지 않은 채 오랫동안 도로로 이용하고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곳도 도로 지번이 없는 개인 사유지지만 보시는 것처럼 차량과 사람이 통행하는 현황 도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구포역 일원의 사례처럼 소방차 진입 문제나 재산권 행사 등 언제든지 민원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도시계획 시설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저희가 예산 확보되는 대로 하고 있거든요. 좀 관리하고 있지 않고 파악도 좀 힘든 상태입니다.
소방차 진입이 불가능한 폭 3m 이하의 현황 도로에 대한 전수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BTV 뉴스 박재한입니다.